자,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이제 철수할 때가 다 됐는데 다들 얼음 녹여 가시면서 쿨러 다 채워 놓으셨네요. 얼음 쿨러, 쿨러를 채우신 분들은 이미 열두 시에 다 얼음 녹여 가면서, 여기도 봉다리, 봉다리가 또 보시고 여기 마무리 해놓고 돌아가시고, 자, 여기도 다 요렇게 마무리 해놓고 들어가셨네요. 다 채우시고. 진작에 이분들 열두 시 전에 얼음 다 녹이고 채우고 들어가셨습니다. 여기 또 보조 쿨러에 남으시고, 자, 어, 사장님도 두 쿨러 잡으시고, 이쪽으로 열어보세요. 이쪽으로. 예, 깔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. 이런 날이 또 있을까요? 자, 여기 또 이빠이 채우시고 다 도장 찍으시고, 자, 여기도 다 채우셨습니다.
빨빨빨.
예. 우와, 팔천짜리 쿨러도 다 채우시고, 사장님도 얼음 다 녹이셨죠? 자, 어, 사장님 자본은 다 굴러다니고, 야, 예, 다 도장들 찍으시고요. 얼음을 진작에 녹이셔갖고 얼음들이 다 없습니다, 지금. 아,
아유, 정리하자.
천천히 정리하시면 되겠네요. 예. 하여튼 오늘 어마어마하게 나왔네요.